What? 어, 샷. 안녕하세요. 오늘은 왓어샷 일산점에 방문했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구장 리뷰를 해볼 예정인데 어, 오, 여기가 구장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 전후로 이제 만약에 예약이 있으면은 자세한 리뷰는 좀 어려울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오늘 두 시간 대여를 했고 어, 두 시간 동안 다른 분들이랑 좀 경기도 해보고 이제 구장의 상태나 구장 크기, 코트 크기, 그리고 편의시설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일단 출발해 보시죠. 출발! 자, 왓어샷 밖에 나오게 되면은 어, 일단은 뒤에 주차장이 이렇게 있고요. 크죠? 그리고 제 뒤편으로 보시면은 여기 그 화장실이 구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나눠서 있고, 아, 여기 비밀번호가 있거든요. 비밀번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장 안에 어, 비밀번호가 적혀 있으니까 이용하시는 분들은 구장 안에서 비밀번호를 확인하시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주차장이 진짜 넓어서 오시는 분들은 되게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매장 입구랑 그리고 주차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는 야외 대기 공간이에요. 그리고 그 오른쪽에 보시면은 상담실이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를 보도록 할게요. 안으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주황색 코트가 있습니다. 이쁘죠? 간단하게 랠리하는 영상 한번 찍어보고 나머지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짜잔. 자, 왓어샷에서 일단은 오늘 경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일단은 제가 두 시간 동안 이용을 해봤어요. 어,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clears throat> 장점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오늘 스매시 어플로 예약을 하고 왔는데 음, 가격대가 많이 저렴한 편이었어요. 어, 저는 이제 게스트로 참여를 했고, 게스트로 참여를 했을 때 만 이천 원 정도의 참여가 가능했던 걸로 기억하고요. 어, 두 번째 장점은 코트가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어, 여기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단독으로 이용이 가능하세요. 세 번째 장점은 주차 시설이 잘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차를 끌고 오시는 분들은 엄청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는 게 이 구장의 장점입니다. 어, 게임보다는 뭔가 레슨을 하기에 좀 더 적합한 구장 같고요. 어, 일산 근처에 이제 거주하시는 분들은 뭐 게임도 한 번쯤은 해보시길 추천하고, 어, 여기서 레슨도 한번 받아보세요. 레슨 받기에는 아주 적합한 장소인 것 같아서 한 번쯤 레슨 받아보시길 추천하겠습니다. 그리고 왓어샷 구장의 단점 같은 경우에는 제일 큰 단점은 코트의 이제 앞뒤 사이즈는 넉넉합니다. 근데 양옆 사이즈가 다른 구장들에 비해서 조금 좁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단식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괜찮은데 복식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양옆 사이즈가 조금 좁다 보니까 약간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참조하시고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 외에 이제 이용하면서 불편했던 점은 거의 없고요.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야외에 있긴 한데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용하시는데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아요. 일산 근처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방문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여기까지 해서 왓어샷 구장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 What?